푸른 하늘과 끝없이 펼쳐진 논밭, 여름 햇살 아래 더욱 빛나는 김제, 풍요의 꿈이 자라납니다.
우와! 여러분, 이 꽃향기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이 꽃이 꽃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짜잔! 오늘은 이 꽃으로 꽃술을 담근다고 합니다. 믿어지세요? 저와 함께 꽃술의 매력으로 풍덩 빠져보시죠. 음, 꽃술 고고!
화사하게 피어나는 꽃들의 향과 풍미를 고스란히 담아낸 우리의 전통주, 꽃술을 만드는 한국예술문화명인을 찾아 전북 김제로 찾아가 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술을 만나는 곳, 꽃 전통주로 피어나다. 청량함이 가득한 날, 김제의 한 양조장을 방문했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장 향기로운 우리의 술을 만듭니다. 함지의 대표.
아, 우리 대표님 한국예술문화 명인이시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한국문화예술명인은 어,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정말 유능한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저희가 이제 예술단체에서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는 건데, 저는 그중에서 전통주 부분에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 너무 멋있어요.
우리의 귀한 전통을 잇고 발전시키고자 노력했던 시간들, 귀농 후 십삼 년 동안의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와, 대표님 상장과 상패가 어마어마한데요. 그만큼 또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공부하신 게 인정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이제 기-, 귀농을 했어요. 귀농한 지 십삼 년 정도 됐는데 내려와서 다양하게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어, 발효에 관한 여러 가지 수료나 자격증들 그리고, 어, 과정들을 거치면서 저를 좀 확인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 상장을 많이 받게 됐습니다.
와, 대단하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와.
이천십이 년 서울에서 고향 김제로 삶의 터전을 옮긴 후 꽃을 이용한 다양한 전통주를 빚어왔는데요. 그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전북 올해의 전통주로 인정받은 향기로운 이 탁주!
제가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삼행시를 지어봤어요.
네, 네.
건배주로 운을 한번 띄워주세요.
네, 건,
건배를 부르는 이술.
배,
배려와 정성이 가득 담겼는데요.
주.
주저하지 말고 지금 바로 맛보러 가시죠.
<laughs> 아니, 서영 씨 센스 만점이네요.
네, 조선시대 인목대비의 어머니가 제주로 귀향 간 뒤 생계를 위해 빚어 팔았다는 설화에서 유래한 전통 발효주를 모티브로 꽃과 사람, 계절과 이야기를 담은 술, 프리미엄 저도수 전통 탁주.
음, 향기도 좋아요. 계피 냄새도 나고요. 한약 냄새도 나요. 한 모금에 입안 가득 그 향기가 퍼지네요. 네, 입도 행복하고요.
네.
코도 행복한 그런 맛있는 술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한국판 뱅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끓여서 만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처럼 더운 날에는 어, 살얼음처럼 시원하게 마시면 좋고요.
음, 네.
또 겨울에는 춥잖아요. 따뜻하게 마셔도 너무 좋고.
술마다 품은 맛과 향이 가지각색, 명품 향수 같은 꽃술을 빚어내는 함지의 대표.
저는 계절별로 어, 특색 있는 꽃들, 우리 이 지역에서 나는 차꽃이나 아니면 이제 제가 직접 연꽃도 심어서 또 이제 봄에는 목련꽃이 또 피잖아요.
맞아요.
예, 갖가지 꽃을 넣어서 술을 빚고 있기 때문에 어, 향과 꽃이 갖고 있는 스토리를 이어서 만들어내는 음, 좀 그런 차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한 번 맡으면 잊혀지지 않는 향기처럼 진한 여운이 남는 전통주, 양조장에서 체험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날은 함지의 대표가 수강 중인 대학교 치유 농업 수업에 학생들과 지인들이 함께 양조장을 찾았습니다.
어, 옛날에는 어떤 사람들이 술을 먹었을까요? 분명히 쌀이 많거나 직급 있는 사람들이 먹었겠죠. 안에 있는 맑은 술은 정말 귀하고 좋은 사람들과 나눠 먹기 위해서 술을 빚거든요. 오늘같이 이렇게 귀한 손님들이 오시면 한 잔씩 아마 드렸을 거예요.
진심을 담아 전하는 전통주, 술에 담아낸 이야기에 모두가 매료되는 시간인데요.
학우들과 교수님과 우리 만남 자체가 인연이잖아요. 그래서 아름다운 인연을 빚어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모두가 함께 직접 전통주를 빚어보는 시간, 모두의 손길과 정성이 더해지는데요.
아, 저도 함께 참여하고 싶네요.
그렇죠.
누룩과 쌀과 물을 섞어서 덧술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지금 여기 위에 물이 없는 게 잘 되는 거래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향기로운 전통주 만들기 체험은 기본 재료부터 남다른데요.
재밌는데? 재밌는데? 이 누룩이 좀 더 특별한 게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 대표님께서 건강한 재료를 길러서 직접 만든 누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더 때깔이 좋아 보이네요.
가장 향기로운 전통주, 김제 땅의 건강한 기운까지 담아낸 우리의 술.
촉감이 신기하고 이게 술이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예, 먹을 생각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할수록 점점 수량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오.
연꽃을 넣은 약주를 빚는 체험. 이제 항아리에 잘 담아낸 후 잘 발효가 되도록 기다림의 시간만 가지면 되는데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빚은 술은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희소식, 김제 고향사랑 기부제에서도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이십 일이나 한 달 후에 체주를 하게 돼요. 술이 나오고 술 지게미가 나오겠죠.
네.
그 술 지게미를 이용해서 대비 모주를 만드는 거예요. 대비 모주뿐만이 아니에요. 인연도 답례품으로 되고 대비 모주는 전라북도 공식 건배주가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귀농 후 건강을 얻고자 스스로를 위해 시작했던 일들이 더 큰 에너지와 기쁨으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고 있다는데요.
술을 시작하면서 어, 좀 여러 대회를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타는 상금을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기부를 한 거고, 또 협동조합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제가 현재 한국문화예술 명인이잖아요. 어, 그답게 어, 이 절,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아직 밝혀지지 않은 많은 이야기들을 널리 알리고 함께하고 싶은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
폐암과 폐섬유종 진단까지 받은 후 찾게 된 고향 김제. 귀농 오 년 만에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요.
어디 어디 어디. 오, 금방 따셨어.
자, 어, 네.
예. 꽃 속에 파묻힌 꽃. <laughs>
누구보다 건강에 진심일 수밖에 없는데요.
짜잔! 제가 따면 꽃이에요.
어, 향기와 또 웃음까지 가득한 순간이네요.
뭉쳐보니까 꽃다발 같아서 너무 선물 받은 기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딱 원하는 그 감정 표현을 해주셨어요.
아.
사실은 도전하는 게 있는데 어, 육 차 산업 아직 인증을 못 받았거든요.
네. 음.
이게 바로 힐링이고 치유이고 또 삶을 살아가는 에너지, 작은 에너지도 될 것 같아서 음. 그런 목표?
꼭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스스로를 살리고자 시작했던 공부, 발효와 전통주에 더해 아픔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이해와 소통, 또 건강한 치유의 기운까지 전하고자 분주히 준비 중인 한지혜 대표.
우리 대표님에게 있어서 전통주란 어떤 의미인가요?
시간이 빚어낸 향기, 또한 제가 이곳에 와서 이 술을 빚는 이런 시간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고, 음, 그런 삶을 어, 자꾸 눈물이 나요. 음.
진심을 다해서 만드셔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좋은 술을 우리 젊은 친구들도 좀 많이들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아직도 전통주 안 드셔보셨다고요? 그렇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네. 우리 전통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몸과 마음의 치유를 위한 선택, 귀농을 통해 얻게 된 건강과 힐링을 귀한 향기로 담아내는 명인. 향기롭고 부드럽게 빚어내는 꽃술의 마법 같은 치유의 일렁임이 더 크게 번져나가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